여러분, 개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찍죠? 죄송해요. 제가 회사에서 그 CIO가 된 다음부터 개인적인 시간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그 더밀크에서 지금 방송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또 책임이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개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많은 시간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예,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그 주식에 대해서 한국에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좋은 얘기를, 한국에 대해서 애정 어린 조언이니까 조금 한국이 잘하는 것도 참 많은 나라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왜곡되게 좀 오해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한국의 주식 문화나 투자 문화나 주식 시장, 증권 시장에 대해서 평소에 좀 아쉬움이 많다, 이렇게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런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저껜가요? 제가 출장을 갔다 와서 일단 잠이 안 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와이프가 한국 TV를 보는데 거기 염승환 씨가 나왔어요. 염승환 씨 아실 겁니다. 염승환 씨는 제가 구체적으로는 모르고 있습니다만, 제가 3프로를 방송에 몇 번 나갔을 때 그 중에 하나가 뭐 인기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염승환이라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그 사람들이 뭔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좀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염승환 씨가 뭐 일단은 뭐 잘한다 그런 얘기를 주요 좀 들은 것 같아요. 또 어떤 뭐 그 예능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그 예능이니까 좀 질문이 좀 뭐 그래서 작년에 실적이 어떠냐 이런 질문을 할 수는 있거든요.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실적이 어떠냐라고 물어봤을 때 책임 있는 그 주식이나 이런 투자에 관련된 업종, 서비스에 관련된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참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작년 최저점에 있었던 거로 치면 40배의 실적을 보입니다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한 걸 들었습니다. 40배든 100배든 1000배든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 제가 한번 여러분한테 미국 방송에서 개인 어떤 자기가 기관에 속해 있는 사람이 내가 작년에 얼마의 실적을 보였어 라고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여러분들 영어를 할 수 있으니까 뭐 CNN이라든지 CNBC라든지 NBC라든지 블룸버그라든지 팍스뉴스든지 한 번이라도 보신 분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아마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게 미국과 한국의 그 차이점이에요. 미국은 저희 같이 기관에 있거나 brokerage에서 뭐 투자 자문사라든지 증권회사에 있는 임직원들이 나와서 어떤 특정 종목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자기 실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금지가 돼 있습니다. 금지. 왜냐하면은 일반 대중, 자기 클라이언트나 자기가 고객이나 고객사가 아니면 일반 퍼블릭 대중을 목적으로 해서 말을 할 때는 잘못된 인포메이션을 줄 수, 다시 해서 misleading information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40배라고 하면은 그 40배면 4000% 아닙니까? 그죠? 4000%라는 리턴, 리워드 1년에 뭐 제가 볼 때는 그 친구가 얘기하는 목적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제가 하여튼 화가 나서 끊어버렸어요. 꺼버렸어요. 그 말 자체가 만약에 미국에서 염승환이가 그런 식으로 방송에서 나왔다 얘기했다 그러면은 우선 이제 회사에서 잘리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잘못했을 때는 그게 사실이 아닐 경우는 다시는 잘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회사에서 해고 통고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는 투자업계에 종사를 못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같으면요. 왜냐하면은 왜 그러냐? 미국 법이 왜 그러냐면요. 미국 법은 퍼블릭에 나가서 그래서 투자를 받을 때도 퍼블릭에 나왔을 서 얘기하는 것을 중심으로 이 의사결정을 이 투자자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배라고 얘기했을 때는 거기에 서 있는 투자 리스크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이 내년에도 40배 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묻지마 투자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미 미국은 대공황 이후에 많은 이런 주식 문화나 이런 데에서 잘못된 일들이 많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법적으로 금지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아직도 이렇게 사건 사고가 금융 사건 사고가 많은데도 염승환이라면은 적어도 제가 할 때는 기관에 있고 또 방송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실력도 있는 친구 같고 그렇게 해서 좀 잘 봤어요. 근데 이 말하는 게 이게 책임 없는 얘기다. 한국 같으면 괜찮아요. 근데 한국에서 염승환이가 뭐라고 얘기하든 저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만 일반 대중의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내가 40배를 했다고 그런 걸 얘기했던 자막으로 이 40배는 어떤 금융 상품이었고 고유의 리스크는 이만큼이었고 그게 헤지 펀드인지 구체적인 거고 투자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고 이 투자 리스크는 여러분들의 돈을 다 잃을 수 있습니다라는 자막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게 방송에 나가든 얘기든 그 어떤 유튜브든 상관이 없어요. 제가 방송에서 얘기할 때 유튜브 할 때 제일 처음에 이 disclaimer에 나옵니다. 투자 방송, 투자에 대한 의견은 다 의견일 뿐이고 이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투자에 대한 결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You may lose value. 돈을 다 잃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분명히 앞에 자막으로 띄우는 게 보일 겁니다. 그게 그냥 뭐 구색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고유의 리스크가 있고 특히 리턴이 큰 금융상품일수록 거기는 더 큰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그런 얘기를 안 합니다. 이 방송에 나와서. 그러니까 염승환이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법적으로 한국에서 문제가 없겠죠. 그러니까 나왔을 거고. 근데 왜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미국에서는 그게 법적으로 금지가 돼 있고 그런 발언을 했을 때는 개인 책임이나 그 회사에 대한 책임을 물는지는 꼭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훨씬 더 오래 투자, 미국 투자한 지가 이 주식시장이 오래됐고 그 다음에 mature 돼 있습니다. 훨씬 더 이렇게 많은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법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40년, 50년 전에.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요는 뭐냐면은 법이 그렇게 설사 한국이란 법이 지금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일반 대중이 염승환이든 투자자문사든 누가 나와서 하는 얘기, 주식이나 이런 거 얘기했을 때 한번 의심할 필요는 있다. 한 번은 내가 40배를 올렸으면은 40배를 잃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곡해해서 40배면은 리스크가 기관 투자자니까 리스크는 뭐 별로 없겠지. 내년에도 40배 이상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선입관.
그런 것들을 이 친구가 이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거는 제가 투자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얘 목적이 더 나타난 거예요. 40배를 하게 되면 자기가 어떻게든 비즈니스가 더 크게 커지겠죠. 예. 그러니까 그 회사도 또 이익이고. 근데 공인으로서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얘기들, 특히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동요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염승환이를 좋아하시는 분이 참 많으실 건데 왜 내가 염승환이를 두고 얘기하느냐. 염승환이 자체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투자 문화가 아직 후진적이기 때문에 또 주식을 해서 내년에 의해서 폭락장이 또 올 텐데 그 40배 때문에 염승환이나 염승환에 속해져 있는 또는 그 주변에 있는 투자 회사들한테 돈을 투자했을 때 자기가 만약에 40배가 안 되고 내년에 미국의 가정 예를 들어서 30% 이상 폭락장이 오면은 한국은 뭐 어쩔 수 없이 폭락하게 됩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누가 책임지냐 이거예요. 근데 그러한 책임 있는 의식, 윤리성과 책임 의식이 결핍되어 있는 투자 문화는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 그거를 고치지 않으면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 다시 얘기해서 최소한 발전하지는 않는다. 그런 게 이제 우려가 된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투자 문화는 분명히 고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 혹해서 투자하게 되면은 분명히 고유의 리스크는 훨씬 크다는 걸 여러분 알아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저희가 볼 때는 비윤리적이란 생각이 두 번째는 왜냐하면 그 40배가 올라간 거에 대해서 저점일 때, 저점에 비교해서 올라간 거예요. 40배 올라갔다라는 게 자기 실적하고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얼마 투자해서 얼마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럴 경우는. 그러니까 이 친구가 하는 게 만약에 한국에 그래도 한국에 또 그 나름대로 굉장히 실력 있는 사람이라고 나는 간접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또 실망하고, 아직까지 이 투자 문화가 아직 뭐 증권 쪽이든 투자 자문사이든 아직도 멀었구나. 이제 거기에 대한 기대를 더 이상 하지 않게 하는 그런 발언이었다는 거. 이제 투자 문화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큰 돈은 몰리지 않는다. 여러분, 한국에 저희 구독자들이 일반적으로 학력 수준이 좀 높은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학력 수준이 높다고 그래서 뭐 지혜로운 건 아니다만 한 번쯤은 의심하고 투자를 하자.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누구가 방송에 나와서 어떤 발언을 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전적으로 믿고 저를 포함해서 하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있고, 그 기대치에 못 미칠 때는 실망감, 그 실망감을 지나서 만약에 돈을 여러분들이 많이 잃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피해는 여러분한테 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업계에 있을수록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새겨서 들으시고, 뭐 개인적으로 염승환이를 싫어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 발언에 있어서는 굉장히 무책임하다, 무책임한 사람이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투자하고 내년에 큰 조정장은 분명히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투자하고 슬기롭게 지혜롭게 투자하는 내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